여러분은 지금 어떤 밤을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익숙한 추억 속에서 서서히 식어가는 열정을 느끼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같은 공간, 같은 체온, 같은 온기. 그러나 어딘가 기대와는 다른 분위기. 서로를 바라보고 있지만 설명하기 어려운 아쉬움이 공기처럼 맴도는 그런 밤 말입니다. 밤에 관계를 시도했지만 예전처럼 쉽게 반응하지 않는 순간, 마음은 즐기고 싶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을 때 느껴지는 미묘한 자신감의 흔들림. 많은 남성들이 이런 고민을 합니다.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한 걸까? 내 몸에 문제가 생긴 걸까? 아니면 단순한 노화의 과정일까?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이 미처 알지 못했거나 제대로 듣지 못했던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 내용을 이해한다면 여러분의 밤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성의 쾌감은 단순히 힘이나 크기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 핵심은 그녀의 몸 안에 자리한 섬세한 신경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 흐름에 맞게 접근하는 데 있습니다. 강한 움직임이나 빠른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접촉 지점과 적절한 깊이, 그리고 무엇보다 멈출 줄 아는 인내입니다. 의외로 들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이 사실을 충분히 알지 못한 채 시간을 보냅니다. 지금까지의 경험은 어쩌면 전체의 일부에 불과했을지도 모릅니다. 질 입구에서 느껴지는 비교적 얕은 자극을 넘어 훨씬 더 깊고 강하게 반응하는 영역이 존재합니다. 그 강렬한 감각을 이끌어내는 숨은 지점들. 오늘 우리는 그 민감한 영역에 대해 차분히 살펴보려 합니다. 이 시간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실제 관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실질적인 통찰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밤이 다시 따뜻해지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저는 이 여정을 함께하겠습니다. 오랜 관계에 드리워진 익숙함의 무게를 걷어내고 새롭게 발견하는 기쁨을 되찾는 과정. 오늘 우리는 그 길을 함께 시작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관계를 가질 때마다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는 부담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빨리 그녀를 흥분시켜야 한다는 생각, 혹은 예전만큼 단단하게 발기하지 않을까 봐 걱정하는 마음처럼 말입니다. 이런 감정은 자연스럽게 어깨를 무겁게 만듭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압박을 내려놓으십시오. 진정한 즐거움은 경쟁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서로의 호흡을 맞추는 과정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녀의 몸이 당신의 손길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녀의 시선이 무엇을 말하는지, 작은 신음이 어떤 신호인지 여유 있게 관찰하고 이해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지도는 바로 그런 여유 속에서 발견되는 통찰입니다. 우리는 수년 혹은 수십 년을 함께 했음에도 여전히 충분히 알지 못했던 영역을 다시 살펴볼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중년에 접어들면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감소나 여성의 폐경과 같은 신체 변화로 인해 성생활을 줄이거나 포기하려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형성되는 친밀감은 젊은 시절보다 더 깊고 안정적이며 만족스러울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현명한 자극과 접근 방식에 있습니다. 힘이 아니라 이해로, 속도가 아니라 정확성으로 그녀의 몸을 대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구체적이면서도 절제된 언어로 그 접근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귀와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지금부터 나눌 내용은 보다 만족스러운 밤을 위한 진솔하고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자세한 설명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중요한 내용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부분부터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C스팟이라는 용어를 들어보셨나요? C스팟은 음핵, 즉 신체에서 가장 민감하고 외부로 드러나 있는 부위로 신경이 밀집되어 있는 영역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지점을 편의상 C스팟이라고 부릅니다. 대부분의 여성은 삽입 없이도 이 부위를 부드럽게 자극하는 것만으로 오르가즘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80% 이상의 여성이 이 부위 자극을 통해 쾌감을 경험한다고 보고합니다. 이 단계는 일종의 준비 과정, 즉 얕은 쾌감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흥분이 서서히 높아지고 혈류가 증가하며 신체의 감각이 점차 활성화되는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왜 C스팟 자극만으로는 깊은 만족에 도달하기 어려울까요? 그 이유는 이 부위에서 오는 자극이 비교적 표면적인 감각에 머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잔잔한 물결처럼 기분 좋은 자극을 주지만 강한 파동까지 이어지지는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역을 입문 단계라고 설명합니다. 여성의 상당수가 이 자극만으로도 만족을 느끼지만 강도 면에서는 비교적 부드러운 수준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C스팟이 왜 중요한가요? 이 부위를 통해 기본적인 감각을 충분히 깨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C스팟 오르가즘을 경험한 여성은 이후의 관계에서도 훨씬 빠르고 쉽게 반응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는 몸이 쾌감의 패턴을 학습하고 기억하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이곳은 일종의 감각 활성화 구역입니다. 숨겨진 능력을 일깨우듯 신체가 자극에 반응하는 능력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파트너가 이 부위에서 쉽게 반응하지 않는다면 더 부드럽고 일정한 자극을 유지하십시오. 속도를 내지 마십시오. 경우에 따라 15분, 20분, 때로는 30분 이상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찾고 있는 것은 깊은 곳에서 서서히 올라오는 강한 반응입니다. 그 다음 단계에 위치한 지점이 바로 G스팟입니다. G스팟은 질 입구에서 안쪽으로 약 3에서 5cm 정도 들어간 앞쪽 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부위를 찾는 과정은 즉각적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평소에는 뚜렷하게 느껴지지 않지만 충분히 흥분하면 혈류가 증가하면서 주변과 구분되는 약간 부드럽고 도톰한 감촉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표면이 약간 거칠게 느껴질 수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흥분 상태를 판단하는 하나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부위의 자극 강도는 C스팟보다 더 깊고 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삽입을 통해 자극이 가능하지만 단순한 삽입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먼저 충분한 시간을 들여 C스팟을 자극하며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신체가 이완되고 긴장이 풀리며 자연스러운 반응이 형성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성급함은 오히려 반응을 둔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손가락의 안쪽 면을 이용해 천천히 앞쪽 벽을 탐색해 보십시오. G스팟은 단단한 버튼처럼 분명하게 구분되는 점이 아니라 특정 범위 안에서 민감도가 높아지는 영역에 가깝습니다. 삽입 시에도 단순한 수직 움직임보다는 앞쪽 벽을 부드럽게 스치듯 자극하는 방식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앞쪽 벽을 지속적으로 자극하면 해당 부위는 점차 강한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는 그녀를 한층 더 깊은 쾌감의 영역으로 이끄는 가장 안정적이고 정교한 방법입니다. 이처럼 깊은 자극을 위해서는 발기 유지력과 지구력 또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충분한 강직도가 유지되지 않으면 팽창된 G스팟을 지속적으로 자극하기 어렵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 구간에서 좌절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꾸준한 관리와 준비는 분명 도움이 됩니다. 이제 G스팟을 넘어 더 깊은 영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곳에는 훨씬 강하고 압도적인 반응을 유도하는 A스팟이 있습니다. A스팟은 G스팟보다 훨씬 안쪽에 위치합니다. 평균적인 질 길이가 약 10cm 내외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 부위는 가장 깊은 지점에 해당합니다. 이 영역에서 느껴지는 자극 강도는 G스팟의 중간 수준 반응을 크게 넘어서는 것으로 설명됩니다. 단순한 수치 비교를 넘어 전혀 다른 차원의 감각이라고 이해하는 편이 적절합니다. A스팟을 경험한 여성들은 흔히 강한 이완감과 동시에 극도의 피로감, 에너지가 완전히 빠져나가는 듯한 감각을 느낀다고 표현합니다. 또한 깊은 안정감과 몰입 상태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는 이 순간을 작은 죽음에 비유하기도 하는데 이는 강도 높은 절정 경험을 설명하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 부위는 깊숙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적당한 길이나 단순한 왕복 운동만으로는 충분한 자극이 어렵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빠르고 강한 삽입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는 정확한 접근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A-spot 자극의 핵심은 멈춤과 압력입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깊게 천천히 삽입했을 때 그녀가 당신을 강하게 붙잡거나 허리를 감싸며 밀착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그 시점이 A-spot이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 순간 그녀가 원하는 것은 속도의 증가가 아니라 깊이 유지입니다. 일반적인 피스톤 운동이 반복적 자극을 준다면 A-spot은 지속적인 압박과 충만감을 선호합니다. 다시 말해 해당 부위는 단단하게 채워진 상태가 유지되기를 원합니다. 일정한 압력과 흔들림 없는 존재감이 핵심 요소입니다. A-spot 오르가즘은 순간적인 폭발이 아니라 몸 전체를 서서히 감싸는 파동에 가깝습니다. 깊은 곳에서부터 점진적으로 확장되는 반응입니다. 이 구간에서 많은 남성들이 다시 빠른 움직임으로 전환하거나 조절에 실패합니다. 그러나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녀의 반응이 충분히 고조되고 완전히 이완될 때까지 성기는 안정적으로 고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움직임이 아니라 깊고 일정한 압력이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이것이 A-spot 오르가즘의 핵심 구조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강직 유지와 지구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깊게 삽입된 상태에서 그녀가 허리를 감거나 밀착하는 행동은 압박을 유지하려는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습니다. 그 압력을 흔들림 없이 유지해주는 요소가 바로 안정성입니다. 이 방식은 압박을 통한 친밀감 형성의 한 형태이며 자극 강도를 크게 끌어올리는 전략이 됩니다. 만약 그녀가 밀어내는 듯 보이는 움직임을 보이더라도 실제로는 자극을 더 유지해달라는 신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남성들은 관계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한 번의 절정 이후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반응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힘과 지속력이 필요합니다. A-spot 자극을 명확히 경험하는 여성은 상대적으로 적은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자료에서는 전체 여성 중 20% 미만이 이 감각을 분명하게 경험한다고 보고합니다. 만약 파트너가 이러한 깊은 반응을 경험한다면 당신은 그녀에게 오래 기억에 남는 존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략적으로 특정 체위를 활용해 깊은 삽입을 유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후방 삽입 자세는 해부학적으로 더 깊은 접근에 유리합니다.
때로는 상체 각도를 낮추거나 그녀의 골반 아래에 베개나 쿠션을 두어 각도를 미세하게 조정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런 방식은 지렛대 효과를 활용해 자극 지점을 보다 정확히 맞추는 데 기여합니다. 이 과정은 체력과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준비가 되어 있다면 충분히 시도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룰 마지막 영역, U-spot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위는 앞서 언급한 G-spot이나 A-spot과는 다른 형태의 감각을 제공합니다. 강도 역시 상당히 높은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U-spot은 질 입구와 음핵 사이, 요도 주변에 위치한 민감한 영역입니다. 이 부위에는 배뇨와 관련된 신경이 밀집해 있으며 음핵과도 신경학적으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본래 매우 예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부위에는 발달된 분비선 조직이 존재하며 일부에서는 이 자극이 이른바 분수 현상과 연관된다고 설명합니다. U-spot 자극은 일반적인 오르가즘과는 다른 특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일부는 이를 순간적인 전류 같은 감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영역은 누구에게나 쉽게 반응하는 부위는 아닙니다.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파트너의 반응을 세심하게 관찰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와 함께 자신의 신체 구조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남성의 성기는 일반적으로 네 가지 주요 형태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는 연필형입니다. 비교적 직선에 가까운 형태로 다양한 각도에서 자극을 시도하기에 유연성이 높습니다. 위치 조절이 비교적 수월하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형입니다. 위쪽으로 약간 휘어진 형태로 질 앞쪽 벽에 위치한 G-spot이나 A-spot에 자연스럽게 닿기 유리합니다. 휘어진 방향을 앞쪽 벽으로 향하게 하면 보다 효율적인 자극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버섯형입니다. 귀두가 크고 몸통이 상대적으로 가는 구조입니다. 삽입 시 충만감을 주는 데는 효과적이지만 가장 깊은 부위까지 도달하기에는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충분한 준비와 세심한 각도 조절이 요구됩니다. 네 번째는 원뿔형입니다. 귀두는 비교적 작고 아래로 갈수록 점차 두꺼워지는 형태입니다. 깊은 삽입에 유리하며 후위 자세와 같은 체위에서 효과적인 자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형태를 이해하고 그녀의 신체 구조에 맞추어 각도를 조정하는 것이 효율적인 관계의 핵심입니다. 특히 강한 반응을 유도하는 체위 중 하나로 선교 정렬 기법, 즉 coital alignment 기법, coital alignment technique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선교 자세에서 남성이 단순히 위아래로 움직이는 대신 두 사람의 몸을 보다 수평으로 밀착 정렬하는 방식입니다.
여성은 허벅지로 남성을 감싸 밀착을 유지하고 남성은 앞쪽 벽에 밀착한 상태에서 수평 방향으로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이 방식은 수직적인 왕복 운동보다 앞쪽 벽 자극에 효과적입니다. G스팟과 A스팟은 강한 상하 운동보다는 일정하고 부드러운 수평 압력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강조합니다. 핵심은 지속적인 발기 유지와 지구력입니다. 오랜 시간 안정적인 강직을 유지하면 깊은 부위에 충분하고 일정한 압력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두 번째, 세 번째 반응으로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단순한 강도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이어가는 힘입니다. 그 지속성이 만족도를 결정합니다. 코어 근육 운동이 부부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코어를 강하게 단련했을 때 느껴지는 강한 자극과 흥분감은 친밀한 관계에서의 몰입감과 유사하다고 설명되기도 합니다. 이를 흔히 코어 자극감이라고 표현합니다. 달리기, 스쿼트, 플랭크, 데드리프트와 같은 운동은 골반저근을 강화하고 주변 혈류를 개선합니다. 이는 발기 유지력 향상뿐 아니라 여성의 감각 증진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을 멈추기 어려울 만큼 몰입하게 되고 땀 흘리는 자극에 익숙해졌다면 이는 신체가 활성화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결국 성생활에 있어 가장 기본적인 기반은 자신의 체력과 건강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친밀감은 단순한 기능이나 기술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모든 방법은 교감이라는 더 큰 틀 안에서 의미를 가집니다. 아무리 정확한 위치를 알고 다양한 자세를 시도하며 오랜 시간 유지한다 하더라도 그녀의 감정이 열려있지 않다면 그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질 건강, 특히 분비물의 상태는 그녀의 몸이 보내는 가장 직접적인 신호입니다. 맑고 자연스러운 분비물은 충분한 흥분과 편안함을 반영합니다. 만약 쉽게 젖지 않거나 반응이 더디다면 이는 더 많은 심리적 안정과 휴식을 원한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또는 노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건조 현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경우 윤활제를 적절히 활용하는 것은 매우 실용적인 선택입니다. 윤활제는 건조함을 줄일 뿐 아니라 보다 부드럽고 안정적인 접촉을 형성해 자극의 질을 높여줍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과 같은 천연 오일은 윤활 기능과 함께 질 건강 유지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질은 약산성 환경을 유지하며 외부 세균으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하는 강인한 기관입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회복력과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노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호르몬 수치는 감소하고 조직의 탄력성도 점차 줄어듭니다. 이 시점에서 케겔 운동과 질 건강 관리는 단순히 관계를 위한 노력이 아니라 그녀 자신의 건강을 위한 중요한 투자입니다. 질 조직은 매우 탄력적이며 최대 200%까지 확장되었다가 다시 원래 상태로 회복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탄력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한 커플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자극에 대한 환상이 아니라 가장 익숙한 사람과 새로운 기쁨을 발견하려는 진심 어린 노력입니다. 이 노력은 침실 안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손을 다정하게 잡아주거나 함께 산책을 하거나 그녀의 취향을 존중하는 작은 행동들이 모두 포함됩니다. 일상 속에서의 정서적 안정은 자연스럽게 몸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친밀한 순간을 보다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친밀한 관계는 정답이 정해진 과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배우고 탐색하는 과정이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20대의 체력과 순간적인 강도를 그대로 재현할 수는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깊이와 세심한 이해는 충분히 가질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서로를 이해하며 쌓아온 경험, 상대를 기쁘게 하고자 하는 진심, 그리고 안정감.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될 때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깊고 성숙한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기술이 아닌 이해와 배려가 있습니다. 당신의 밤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이 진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었다면 이미 새로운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지식에만 머무르지 말고 그녀에게 다가가십시오. 그리고 오늘 나눈 정보보다 더 중요한 따뜻한 교감과 진심 어린 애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한 방법을 직접 적용해 보고 싶다면 댓글에 1 또는 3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짧은 한 줄이 누군가에게는 용기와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계가 오래도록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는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의 성숙하고 아름다운 사랑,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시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